네, 안녕하세요. 슈퍼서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치자금 기부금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액공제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고향사랑 기부금을 통해서 우리가 삼만 포인트를 받아서 이제 연말에 소소한 쇼핑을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잖아요. 오늘은 정치자금 기부금이라는 세액공제 혜택을 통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카드사의 포인트를 써서 현금으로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화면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정치후원금 센터라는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기탁금 기부, 후원금 기부 이렇게 되게 많은데, 그래서 후원금 기부로 들어가시면요, 후원금이 어떤 식으로 이제 기부가 되는지 나와 있고요. 이제 기부자, 그래서 결국 정당이나 정치인에다 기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여기서 기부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이제 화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이용 동의를 하시고, 후원에 뭐 중앙당, 국회의원 되게 많이 있는데요. 중앙당을 누르고 뭐 서울시면 서울시라고 하고 조회 버튼을 누르면 안 뜨네요. 네, 만약에 지우고 검색을 하면 네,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게 다 저희가 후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당들 혹은 대표자 이제 후원의 명인데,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정당이나 이제 후원회를 이제 선택을 하시고, 어떤 제가 선택을 해도 어떤 정치적인 그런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하지 않고, 본인이 지지하는 정당에 선택을 하시든 아니면 본인의 지역구에 기부를 하시든 선택을 하셔서 기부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여기 후원회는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본인 인증에 성함, 그리고 주민번호 쓰신 다음에 개인정보를 채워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뭐 전화번호나 주소, 그리고 직업, 그리고 수신 동의 이런 걸 하시고 나서 이제 중요한 건 여기 후원 금액입니다. 후원 금액은 십만 원 하시면 되고요. 이제 십만 원까지는 이제 세액공제라고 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이제 내는 만큼 세액을 그대로 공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세액공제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만 원을 내시면 십만 원을 그대로 세액공제를 받습니다. 위에서 모든 란을 다 채우셔서 다음 단계를 누르시면 네, 기부하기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신용카드 포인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현대카드는 뭐 엠포인트가 될 테고요. 각 카드사별로 포인트가 다 있을 거잖아요. 이 꿀팁의 핵심이 이거거든요. 신용카드로 일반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포인트를 일 대일로 쳐줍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포인트를 활용해서 기부를 하고 실제로 우리가 연말정산에선 현금으로 받는다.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포인트 있으신 카드를 선택하셔서 신용카드 포인트를 누르시고 기부를 하-, 하시면은 됩니다. 신용카드 포인트가 부족한 경우에는 그 차액은 신용카드로 결제가 된다고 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기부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결제 방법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포인트가 있는 그 신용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만약 현대카드면 현대카드를 누르시면 되고요. 뭐 삼성이다 그러면 삼성카드를 누르시면 되고, 뭐 삼성카드는 뭐 할인도 조금 되는 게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서 이제 포인트 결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포인트 결제하신 부분만큼 연말정산 이후에 현금으로 백 퍼센트 세액공제로 돌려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신용카드의 포인트를 기부를 하고 그 포인트만큼 해당하는 돈을 일 대일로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본인이 정치인들에게 기부를 하고 싶으시면 이런 방향을 활용하면 더더욱 좋을 테고, 그렇지 않으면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포인트를 가지고 일 대일로 현금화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는 거지, 막 반드시 필요한, 그리고 저번 영상처럼 추가적으로 답례품을 받아서 그걸로 뭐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아니고 그냥 포인트를 현금화 한다는 그런 작은 노하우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